한 달 반 만에 구 킬로그램 감량.
현재 운동 없이 십이 킬로그램 이상 감량 중입니다. 두 달 일 주 만에 십삼 킬로그램 감량을 돌파한 오늘자 두 달 이 주 만에 십사 킬로그램 감량을 돌파한 맛불리입니다. 이론 설명하고 증명까지 하는 다이어터 맛불리입니다. 네 달 차 십오 킬로그램 감량 중인 맛불리입니다. 삼 개월 이 주 만에 십칠 킬로그램 감량 달성한 증명 다이어터! 현재 십칠 킬로그램 감량 중인 맛불리입니다.
십팔 킬로그램 감량 달성한 맛불리입니다. 이십 킬로그램 감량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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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번 볶음 고추장에 이어 오늘은 마약 고추장을 활용한 제육볶음과 제육볶음을 활용한 용암볶음밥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이어트에 제육볶음 먹을 수 있다는 건 상상도 못 해보셨을 거예요. 박수! 일반 고추장은 당질 덩어리! 당질이 너무 많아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재료에 대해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마약 고추장 영상을 참고하시면 자세히 설명해드렸으니까요. 참고해주시고요. 영상 마지막과 고정 댓글에도 영상 링크 첨부해드릴게요. 마약 고추장을 만드는 방법은 여기 이 영상 참고하셔서 만들어주시고요. 이상하게 우리 집에서는 왜 이렇게 자꾸 양파가 싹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laughs> 오늘 재료에 양파가 들어가는데 아니 물 준 적이 없는데 왜 자꾸 자라는 거야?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얘는 먹지는 않고 다른 양파를 준비할게요. 저는 오늘 제육볶음을 만들 때 이렇게 좀 얇은 대패삼겹같이 생긴 고기를 사용할 건데요. 여러분은 집에 있는 아무 돼지고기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얇은 고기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협찬 따윈 없고요. 다 제가 장봐서 산 제품입니다. 기업들 뭐 하시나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빨리 협찬을 재료 설명은 여느 때처럼 여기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고요. 자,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시작!
맛불리.
이 회 분량 만들어보죠. 처음부터 끝까지 약한 불로 진행할게요. 먼저 백 퍼센트 동물성 버터나 코코넛 오일로 팬을 코팅해줄게요. 밥숟가락으로 반술 정도면 충분합니다. 양파 작은 사이즈 반 개 정도, 그리고 마늘 세 알에 해당하는 다진 마늘을 넣고 볶아 볶아줍니다. 파와 마늘은 제법 당질이 있으니까요. 많이 넣진 않는 걸로. 셰프들은 이렇게 이렇게 웍질을 막 하던데 Hurry up! Hurry up! 저처럼 똥손이신 분들은 안전하게 뒤집개 같은 걸로 볶아줍니다. 고기 요정 맛불리가 정말 사랑하는 고기! 맛불리는 냉동 대패 삼겹살을 사용했습니다만 삼겹살이나 목살, 기타 등등의 보통 제육에 사용하는 고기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기는 백오십 그램을 사용해줄게요. 살살살 볶다가 고기가 살짝 익는다 싶으시면 바로 이때 마약 고추장을 세 큰술 투척해줍니다. 토네이도 shake shake! 마약 고추장의 숙성 정도에 따라 맛이 다를 수 있고요. 저는 숙성되지 않은 마약 고추장을 사용했어요. 참! 일반 고추장은 대체할 수 없습니다. 오프닝 때도 충분히 설명해드렸으니까 제끼고. 자, 이렇게 시뻘겋게 마약 제육볶음이 완성되었지 말입니다가 아니라 속았죠? 아직 다이어트를 위해 더 첨가해야 되는 게 남아있지만 일단은 제가 중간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우와, 바라만 봐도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빨간 맛. 여러분, 다이어트에 이렇게 빨간 맛 먹을 수 있다니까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맛대! 아, 안 되겠어. 너무 맛있잖아. 여러분, 여러분, 일반 고추장으로 제육볶음을 하면 고추장에 좀 텁텁한 맛이 나는데 이 마약 고추장으로 했더니 그냥 아주 그냥 깔끔하고 환상적인 제육볶음 맛입니다. 아, 설탕 이빠이 넣은 달달한 제육볶음 맛보다는 달지는 않지만 양파를 익혀서 넣었더니 은근한 단맛도 느껴지고요. 짭조름하니 약간 할머니가 해준 제육볶음 맛? 하지만 우리는 궁극의 먹보, 아, 아니 맛부른 다이어터니까요. 궁극의 포만감과 운동보다 효율적인 소화 흡수 에너지 소모율을 높이기 위해 여기에 양배추를 넣어줄 거예요. 보통 야채 같은 거를 볶을 때 처음부터 볶기 마련인데 야채를 너무 푹 익히면 푹 익힐수록 다이어트에 점점 불리해집니다. 운동 안 해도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소화 흡수 에너지 소모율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양배추는 살짝 익혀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양배추를 한 바가지 세리 넣고 빠르게 섞으면서 볶아줍니다. 살짝 숨이 죽기 직전까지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보세요. 양배추를 넣어준 덕분에 소화 흡수 에너지 소모율도 높였고 양도 두 배로 뻥튀기 됐습니다. 크, 당연히 포만감은 왔다겠죠? 자, 이게 이 회분인데요. 마약고추장 세 큰술에 당질 약 이 그램 추정되고요. 작은 양파 반 개 정도에 당질 약 삼 그램, 마늘 세 알 정도에 당질 약 삼 그램 정도고 총 약 팔 그램의 당질이지만 이 회분이니까 한 번 먹을 때 일 회분으로 약 사 그램 정도의 당질입니다.
아, 개꿀이죠? 하지만 제육볶음만 먹으면 너무 짜니까요. 밥과 채소를 함께 드시는 게 더 맛있겠죠? 같이 드실 수 있는 다이어트 밥량과 채소량은 마약볶음 고추장 영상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잠시 후 방금 만든 제육볶음을 활용해서 고깃집에서 고기 다 먹고 볶음밥 추가하는 그런 맛! 다이어트 제육 용암볶음밥 만든 법도 나오니까요. 채널 고정!
맛불리.
이번엔 다이어트 마약 용암볶음밥으로 다이어트 음식 만들어 봅시다.
다이어트에 볶음밥이라고요? 볶음밥이면 밥 엄청 많이 들어가잖아요. 탄수화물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마약 고추장과 함께라면 이렇게 볶음밥도 해드실 수 있다는 거. 마약 제육볶음 일 회분에 밥 오십 그램, 약 밥 세 숟가락 정도의 양을 넣고 볶아 볶아 줍니다.
아니 근데 밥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밥맛이 나긴 날까요? 이거 먹고 양이 안 찰 것 같은데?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고기양과 양배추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사이사이에 스며든 밥알들이 적은 양으로도 아주 훌륭하게 밥맛을 내줍니다. 막상 다 볶고 나면 꽤 양이 많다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살짝 팬에 눌러붙은 상태에서 계란을 넣어줄 건데 노른자와 분리해서 흰자만 넣어줄게요. 노른자는 마지막에 하이라이트니까 잠시 보관해줍니다. 그리고 역시 볶음밥엔 김가루죠. 저는 비주얼을 위해 조미 김가루를 썼지만 김가루 중에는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조미 김가루도 있고 몸에 안 좋은 오일을 써서 구운 김가루도 있기 때문에 비조미김을 잘라 쓰시는 게 다이어트에 제일 안전합니다. 섞어서 볶아주면 와우, 완성입니다가 아니고 아직 용암을 넘치기 전 휴화산 상태니까 이렇게 용암 자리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노른자를 넣어주면 <gasps> 완성입니다. 와, 진짜 영롱하죠? 진짜 어, 정말 제 입에 빨리 넣어주고 싶어요. 하지만 먹기 전에 포만감과 운동을 안 해도 얻을 수 있는 소화 흡수 에너지 소모율을 높이기 위해 생잎채소와 함께 섭취할게요. 저는 양배추를 사용했지만 여러분은 드시고 싶으신 생잎채소 자유롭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왠지 잎채소가 조금 허전해 보여서 저당질 소스인 닭표 스리라차 소스도 조금 뿌려줬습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트 용암! 노른자가 내린다. 샤라랄랄랄랄라. 아, 진짜 맛있겠다. 팍팍 비벼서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도 비비고 안 먹어볼게요. 어, 이 맛이야. 존맛탱!
<laughs> 우리 닭갈비집 가면 닭갈비 다 먹고 볶음밥 시키잖아요? 딱 그 맛이에요. <laughs> 아, 황홀한 맛. 익힌 양배추랑 생양배추가 막 어우러져서 아삭아삭하면서도 입에서 그냥 빨간 맛이 탁 터져나오는 이 볶음밥 맛이 와우! 입에 막 쫙 감돕니다. 밥은 세 숟가락을 썼지만 생각보다 양도 엄청 푸짐하고요. 아니, 이렇게 다이어트에도 볶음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하지 않습니까? 진짜 마약 고추장 만든 게 신의 한 수랄까? 마약 고추장 덕분에 다양한 다이어트 음식 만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은 거 있죠. 제가 전에 소개해드린 마약 고추장 만드는 영상에서 마약 고추장에서 진짜 미세하게 아보카도 향이 살짝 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불에 볶는 음식을 하면 그 미량의 아보카도 향마저 전혀 안 나고요. 아, 일반 고추장 요리에 텁텁한 맛까지 잡아주니까 진짜 개꿀입니다. 아, 잘 먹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
운동 없이 맛부르게 다이어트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